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봉사단 개플러즈 개플러즈의 대표로 있는 오믿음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입학할 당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수업을 받는 평등 교육이 시행되지 않았던 시대입니다. 그렇기에 학교에서는 특수반 장애인들이 활동하는 그런 학급으로 가면 좋겠다고 하였지만 저는 일반 학생들과 함께 공부를 하지 않는다면 입학하지 않겠다고 거절을 하였고 교육청과의 협의를 통하여서 일반 학급에 입학을 하였지만 일반 학생들과 좀 다른 신체를 가진 저의 신체 때문에 일반 학생들은 저를 놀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놀림 때문에 정말 너무 힘들었고 그로 인해서 자괴감도 든 적도 있고 생모를 원망한 적도 있고요. 전학을 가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양부모님께서는 반대를 하셨고 그렇게 제 나이가 먹고 학년이 올라갈수록 친구들은 저에게 적응하였고 일반 학생들과 똑같이 대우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생활하면서 성장한 저는 장애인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개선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기에 위에 보시는 사진같이 축제 스텝이라든지 아니면 국가 간 파견 또는 국토대장정을 제가 두 번을 다녀왔는데요. 장애를 가졌지만 고난과 역경에 좌절하지 않고 일반 학생들과 평등한 삶을 통하여서 다른 이들에게 더욱더 희망을 주고 저와 같은 삶을 사는 친구들에게 좌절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활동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좌절과 낭망이 있었고 절망을 하였지만 저에게는 항상 저를 지지해 주시는 저희 부모님이 계셨고 그리고 저에게 음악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항상 어디에 있든지 음악이 저와 함께 했는데요. 힘들수록 음악을 들으며 제 삶을 의지하였고 각종 대회 또 그리고 중학교 당시까지 입시를 준비하며 그래도 수상을 하면서 잘 나가였지만 고등학교 입학 가운데 좌절하게 되었고 그래서 일반고라는 학교를 선택하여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일반고에 입학한 저는 주사랑 공동체라는 곳에서 봉사를 했는데요. 그곳은 아까 처음에 보신 드롭박스라는 영화를 주제인 장소인데요. 저처럼 중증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생활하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한 아이를 만났고 그 한 아이는 저와 같이 한쪽 팔이 없는 친구였습니다. 그 아이는 제가 그 아이를 처음 봤을 때는 대인기피증도 심하였고 폭력성이 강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인데요. 저도 어릴 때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강해 보이기 위해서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센 척이라고 하죠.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친구와 똑같이 그랬고, 하지만 제가 약 5년 동안 그곳에서 봉사를 하는 기간 동안 저를 만나면서 그리고 제가 봉사를 마치기까지 그 학생이 점점 변화되었고 대인기피증은 사라지었고, 그리고 그 아이는 사람들과 해맑게 웃으면서 노는 그런 게 변화되었고 제가 봉사를 지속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거리의 천사들이라는 IMF가 터진 이후 1998년 거리에 나와 있는 분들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단체인데요. 밤 9시부터 11시까지 노숙자 배식 봉사를 합니다. 저는 이곳에서 한 노숙자분을 만났는데요. 그 노숙자분께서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음료수를 건네면서 얘기하셨는데요. 학생은 나보다 몸이 불편한데 남을 위해서 그리고 학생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리고 내가 부끄럽네 라는 말과 함께 사라지셨는데요. 저는 그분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저의 장애가 남들이 보기에는 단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의 장애는 단점이 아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가질 수 없는 저만의 무기인데요. 이 무기를 장애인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그리고 장애인을 도움받아야 돼, 그리고 좌절하는 친구들에게 제가 더욱더 열심히 활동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변화되고 저로 인해서 제가 홍보 매체가 되어서 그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파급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더욱더 열심히 활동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활하면서 고등학교 입학 후 국가한교류 대한민국 대표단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인도네시아 약 2주 동안 파견을 다녀오면서 이곳에서 똑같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여기 있는 사진에 있는 분들이 저희 단원분들인데요. 단원분들이 제 신체를 보고 처음에 제가 무엇을 하던지 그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믿음아, 도와줄까? 라는 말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장애인이 꼭 도움을 받아야 돼 라는 생각, 그리고 과잉 친절, 그런 것이 안 좋다는 걸 생각하고 있었을 때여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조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그때 도와주세요. 그렇게 제가 얘기하였고 약 3개월 동안 저 활동을 하면서 처음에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비장애인, 그리고 제가 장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을 만큼 일을 시키시고요. 그리고 그만큼 활발하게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그 단원들을 변화시켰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활동을 하면서 같은 해 아까 제가 청소년 봉사단 갭클로저의 대표라고 얘기했는데요. 청소년 봉사단 갭클로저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청소년 봉사단 갭클로저는 사회 불합리한 구조로 인해 소외되는 계층과 심리적 거리를 줄이기 위해 만들어진 단체이며 청소년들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른들이 전혀 어른들의 도움을 받지 않고 청소년들이 모든 행사의 기획부터 실행까지 하는 봉사단이고요. 총 캄보디아, 미얀마, 그리고 필리핀에 후원을 하였습니다. 여기 있는 사진은 필리핀 사진입니다. 제가 올해 6월에 필리핀을 다녀왔는데요. 필리핀 바세코라는 지역입니다. 필리핀 바세코 지역은 세계 3대 빈민가로서 집안이 땅이 쓰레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라앉아요. 잘못 밟으면 발이 바다로 빠져요. 하지만 그 가라앉는 것을 아는 분들이지만 살 곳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곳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곳에 가서 느낀 것이 일단 도와주면 좋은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그런 계속된 과잉 친절 그리고 계속된 도움으로 인해서 이분들은 그 삶에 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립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에 저는 이 파견에 갔다 오는 동안 이분들이 자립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였고, 다시 들어와서 NGO를 설립하고 이분들이 자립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여기 있는 발, 제가 이제 강연을 마칠 건데요. 여러분께 한마디만 딱 하고 마칠 예정입니다. 바로 이 발, 제 발이 멈춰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에 제 발걸음 멈춰 있지만 제가 좌절과 절망에서 이겨내고 꿈과 희망을 찾아 열심히 활동하였던 것처럼 여러분도 봉사를 통해 누군가를 변화시키고 그 환경을 변화시켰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고 앞으로 더 많은 세상 그리고 더 많은 사회 그리고 이 거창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한 발짝 더 나아가시는 그런 분들이 됐으면 좋겠고, 더 많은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찾아주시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